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책 내용 핵심 정리, 핵심 질문, 제6탄. 행복한 의자나무. 진행 순서. 1. 책 소개. 2. 아빠가 알려주는 이 책의 초점. 3. 아빠의 질문과 핵심 문제. 이번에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2002년 북뱅크에서 발간한 행복한 의자나무라는 책입니다. 우선 책 속의 한 줄을 살펴봅시다. 모두에게 행복을 주는 의자나무는 이제 에이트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줄거리를 살펴봅시다. 거인 에이트의 꽃밭에는 외톨이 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가지가 별로 없고 잎도 많지 않았죠. 그래서 동물, 곤충들이 나무에 오지 않았고 나무는 늘 외톨이였습니다. 어느 날 거인 에이트가 나무에 앉아 휴식을 취하고 나서 나무에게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칭찬을 받은 나무는 그때부터 변하기 시작했어요. 가지, 잎, 꽃, 열매가 생기자 꽃밭의 친구들이 나무를 사랑하게 되었죠. 이제 나무는 모두에게 행복을 주는 의자나무가 되었습니다. 이 책의 초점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첫째, 칭찬을 들었을 때 감정 표현. 둘째, 나무의 처음의 모습과 변화된 모습의 차이점을 살펴봐야겠습니다. 꽃밭 생물들의 태도, 변화도 살펴봐야겠죠. 셋째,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생각해봤으면 합니다. 또한 칭찬이 지니고 있는 힘이 무엇인지 이 이야기를 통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아빠의 질문. 첫 번째, 다음 빈칸을 채워보기 바랍니다. 나무의 처음의 모양을 나타낸 표현이 기억나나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나무의 처음의 모습을 나타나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나무가 칭찬을 들었을 때의 느낌에 대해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느낌을 어떻게 표현했나요? 기억이 나지 않으면 책을 펴서 찾아보기 바랍니다. 아빠의 질문. 두 번째, 내용 이해하기. 처음에 나무는 어떤 자세로 있는 것을 좋아했나요? 조금 이상한 자세였죠. 나무는 새가 모여드는 것이 싫어서 어떻게 행동했나요? 나무의 열매는 언제 열렸고 그래서 어떤 새만 볼 수 있었는지 기억나죠? 다음으로 아이들이 나무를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갈 수 있었는지 기억해 보기 바랍니다. 아빠의 질문. 세 번째, 의미 생각하기. 나무가 새를 귀찮아하는 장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나무가 에이트의 칭찬 이후 변화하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은 나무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말해보기 바랍니다. 작가는 나무가 바뀐 이야기를 왜 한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이야기의 핵심이니 잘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나무가 변화하게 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는지도 꼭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집 아이가 답한 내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집 아이는 나무가 새를 귀찮아하는 장면에 대해 친구를 귀찮아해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하더군요. 작가의 의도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문제가 있으면 고쳐야 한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답과 비슷한가요? 이상으로 초등독서 아빠가 알려줄게 제6탄을 끝마치겠습니다. 어휘 익히기, 인물의 행동과 책 내용 생각해보기, 독창적 표현과 생각해보기. 이 세 가지가 초등 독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질문을 활용해 집에서 가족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친구들과 행복하게 지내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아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